안녕하세요, 이쿼녹스입니다. 아, 오늘 오랜만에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페이스리프트, 이쿼녹스 페이스리프트 모델이 들어왔다고 해서 어, 오늘 어, 영상을 찍으러 왔습니다. 아, 며칠 전에 찍으려고 했는데 어, 커뮤니티에 올렸던 것처럼 저한테 많은 사정이 있어서 삼 주 만에 영상을 올립니다. 어, 오늘은 별도 자막 없고 사진 몇 장, 필요한 사진 몇 장만 이렇게 첨부해서 올리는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보면은 전면 그릴 디자인이 삼 세대 모델에 비해서 상당히 날렵한 모습을, 어, 어, 보이고 있죠. 그리고 제가 이제 깜빡이를 켜놨지만은 어, 옛날보다 상당히 샤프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전면 그릴 상태도 이 차가 프리미어 등급인데 보면은 전면 그릴이 이제 크롬 도금으로, 어, 도배가 되어 있고요. 역시 미국 사람은 크롬 도금을 <laughs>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laughs> 그리고 블랙 bowtie 스타일이, 어, 앞에 장착이 돼 있어서 아무래도 더 강렬한 느낌을, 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전에 삼 세대 모델에 보면은 범퍼 디자인도 상당히, 어, 좋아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고요. 어, 이 깜빡이 비치는 모습이 상당히 <laughs> 날렵해 보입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죄송한 말씀드린 것은, 어, 저도 이번에 이 페이스리프트가 들어올 때 벤투스 에스 원 노볼트 타이어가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타이어 종류가 바뀌었습니다. 보니까 한국 타이어에 어, 뭐라고 읽어야 되죠? 키너지 지티 타이어로 이제 바뀌었는데, 제가 이 타이어의 특징이 어떤, 어, 특징인지는 제가 파악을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나중에 이 타이어에 대해서, 어, 별도로 영상을 올려보도록 하고요. 말씀드렸지만 이 타이어는 이제 프리미어 등급이라서 machined alloy wheel, 십구 인치 machined alloy wheel을, 어, 장착을 하고 있습니다. 뭐 비록 이제 모습은 확실히 강렬하게 보이지만은 제 개인적인 감성에서는 dark android alloy wheel이 더 멋있지 않을까라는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아무래도 이 프리미어, 어, 옵션, 옵션 중, 모델 중에서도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선택 사양이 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이, 어, 드네요. 보면은 이쿼녹스 같은 경우에는 옵션 부분에서 많이 까이고 있죠. 뭐 가격 대비 옵션이 부실하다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기는 하지만은 이 옵션이 부실하다라는 표현보다는 우리나라 사람의 그 감성에 맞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 오히려 적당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저사양 트림, 그러니까 엘에스 트림 타입에는 그 안전사양 옵션이 빵빵하게 들어가 있죠. 그러니까는 쉐보레 옵션 스타일은 편의 사양 옵션보다는 안전사양 옵션에 치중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다 라고, 어, 생각을 하, 하면 좋겠, 좋겠습니다.
어, 보통 보면은 이 차에는 에코텍 엔진이 보통 장착이 되어 있죠. 에코텍 엔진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에코텍 엔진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제너럴 모터스에서 천구백구십 년도에 만들어서 지금까지 거의 삼십여 년이죠. 업그레이드하고 수정 보완해서 만든, 이제 별 탈이 없는 그런 엔진이죠. 뭐 엔진 블록이 깨진다거나 오일 역류한다거나 뭐 엔진을 먹는 그런 부작용이 없는 그런 뼈대 있는 그런 엔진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엔진 자체는 믿어도 되지 않을까라는 어, 그런, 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전 삼 세대 모델과는 달리 이 삼 세대 모델에는 중간 트림서부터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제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선택 사양 그 옵션으로, 어, 바뀌었습니다. 왜 그게 좀 이제 아쉬운 면도 있긴 하죠. 물론 파노라마 썬루프 다 좋아하시는 건 아니죠. 이 차 프리미어 등급이긴 하지만 여기 보시면은 없습니다. 파노라마 썬루프가 없습니다. 이것은 이제, 어, 선택 옵션으로 이제, 어, 선택을 하셔야 될 듯 싶습니다. 뭐 보통 보면은 전면은 많이 바뀌었지만 후면 디자인은 약간 후면 테일 램프의 요쪽 부분이, 요쪽 부분이, 어, 좀 샤프하고 날렵하게 변한 것 외에는 <laughs> 뒤쪽은 아무것도 변한 게 없고요. 그리고 예전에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이쪽 듀얼 머플러가 달렸을 것이다. 미국에서는 이쪽에 듀얼 머플러가 양쪽에 달렸을, 달려있는 모델이 있었는데 우리나라에는 듀얼 머플러가 <laughs> 장착되지 않은 상태로 <laughs> 이제 들어온 듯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디젤 모델처럼 배기구가 요 아래쪽으로, 아래쪽으로 배출이 되게끔 하는, 어, 그러한, 어, 형태로, 똑같은 형태로, 어, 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기본 사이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했지만은 전장이 사 미터 육십오고 휠 베이스가 이천칠백이십오 밀리미터, 그리고 전고가 트림별로 약간 차이가 나지만 백육십오에서 백칠십 센티미터가, 어, 되죠. 그리고 전폭 같은 경우에는 천팔백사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일 미터 팔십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사이즈 한번, 한번 읊어봤습니다. <laughs> 그리고 뭐 여러 테슬라 분들도 다 아시겠지만은 이쿼녹스의 가장 단점, 이번 사 세대 모델로 접어들면서 삼 세대 모델과는 전혀 다른, 전혀 다른 모습이 없습니다. <laughs> 소위 말해서 똑같죠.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뭐 기존에 이쿼녹스 끌고 다니시는 그런, 어, 차주님들 한번 보세요. 이게 변화가 거의 없죠. <laughs> 이게 변화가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보통 보면은 이 변속기 보니까 또 생각나는 거예요. 젠 쓰리 보령 미션이죠. 육 단 자동 변속기입니다. 뭐 이것도 많이 까이는 측면이죠. 보통 보면은 이 차를 투싼에 많이 비교하죠. 디씨티 칠 단 미션을 장착을 한 투싼과 비교를 하는데, 이 투싼 같은 경우에는 디씨티 칠 단 미션을 장착하면은 연비가 더 향상되고 좋지 않겠냐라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그리고 또 그게 기존 사실이죠. 하지만 디씨티 칠 단 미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사람이 느낄 정도의 그 변속 충격을 느끼고 있죠. 하지만 이게 젠 쓰리 미션 들어서면서부터 변속 충격은 그렇게 썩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좀 많이 안정화된 그런 미션이 된 듯한 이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아무래도 제 생각에는 디씨티 미션보다는 이 젠 쓰리 미션이 오히려 더 안정적이지 않을까. 왜냐면 삼 단에서 사 단이 넘어갈 때 그 변속 충격 느낌은 이 젠 쓰리 미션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라고 제가 확실히, 어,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뒷열 좌석은 뭐 쉐보레의 전통적인 특징이지만 이 가운데 센터 터널이 없죠. 왜 볼록 튀어나오지가 않죠. <laughs> 그래서 가운데 타시는 분이 짝다리를 벌린다거나 뭐 이렇게 하는 불편함이, 어, 없습니다. 프리미어 등급이라서, 어, 열선은 들어가고요. 이게 참 아쉽습니다. 이 프리미어급서부터, 어, 이 열 열선이 이제 풀로 들어간다고 하니 좀 아쉽네요. <laughs> 그 옵션의 조합을 좀 약간 좀 잘 맞춰줬으면 좋을 듯한, 어, 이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그리고 보면은 여기 보면은 액티브 에어러 셔터, 여기 단추 같은 거 보이죠? 아, 액티브 에어러 셔터가 아니라 <laughs> noise canceling 시스템입니다. 그 노이즈, 그 소음의 그 반대 주파수를 쏴서 이 사람이 이제 어떤 소음을 좀 느끼지 못하게 하는, 어, 이제 그러한, 어, 옵션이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제일 중점적으로 본 것이 뭐냐면은 바로 이 앞에 액티브 에어로 셔터가 장착이 됐나 안 됐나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옛날에 그 멕시코 친구가 이렇게 영상을 올렸, 올렸을 때는 그 멕시코의 가솔린은 이 액티브 에어로 셔터가 장착이 안 된 걸로 제가 봤거든요. 아, 그래서 아, 가솔린이라서 장착을 안 했을 것이다 라고 이제 생각을 했는데, 어, 이번에는 한국에 들어온 거에는 액티브 에어로 셔터를 자-, 장착을 했습니다. 제가 영상에도 올렸지만은 액티브 에어로 셔터는 주행 중에 그 공기의 유량과 풍속을 분산시켜서 차량의 그 downforce를 강화시켜서 연비를 향상시키는 이제 그런 효과를, 어, 가지고 있는 장비죠. 어, 겨울철에는 엔진의 예열 속도를 높여서 또 연비 향상에 그리고 엔진의 부담을 덜어주는, 어, 그러한 장비입니다. 이 가솔린이라서 열이 빨리 오르는 그런 엔진이기 때문에 장착하지 않을 거라 예상을 했는데, 아, 장착이 돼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뭐 대략적인 그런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뒤쪽 트렁크 정도 보-, 보시면은 어, 우리 돌빙티비님, 어, <laughs> 채널에, 어, 사이즈 잰 거 한번, 어, 한번 컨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여기서 보면은 여기서 요만큼까지가 백삼 센티미터, 그리고 여기서 요만큼까지가 백사십팔 센티미터, 어, 정도가, 어, 됩니다. 그리고 이 luggage 스크린 예, 얘기지만은 오, 유럽에서는 이거 아직도 옵션입니다. 요, 요거 하나조차도. 근데 <laughs> 달아줍니다. 여기 보면은, 아, 이거 폴딩 한번, 오늘은 시간상 luggage 스크린 떼지 않고요. 여기 폴딩 레버가 여기 달려 있습니다. 여기를 보게 되시면은 여기서부터 여기 접힌 부분, 여기서 여기 접힌 부분이 한 팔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 저기 맨 끝에 헤드레스트 있는 부분까지가 백오십육 센티미터, 어, 정도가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보면은, 어, 여기 헤드레스트에서 앞열 그 공간이 한 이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한다고 하네요. 그러면 차박할 경우에는 이십구 센티미터를 어떤 <laughs> 어, 장비를 동원해서 이제, 어, 바닥 처리를 하시고 나면은 아마 백팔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는, 어, 그런 면적이, 어, 될 겁니다. 여기서부터 저기 앞열 그 시트 뒤까지 하면은 한 백팔십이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 여기까지 하면은 한 백팔십육, 백팔십칠 센티미터 정도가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일반적인 사 인 가족이 타기에는 썩 부족함이 없는, 어, 그런 차량인 것 같고요. 여기 보면은 여기 밑에 보조 공간도 이제 나름 달려 있습니다. 우리 이쿼녹스 사장님들은, 어, 상당히 <laughs> 익숙한 공간이죠. 근데 제가 한 가지 아쉬운 것은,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여기 듀얼 머플러를 장착하지 않은 것. 그 나름 이렇게 듀얼 머플러 나올 것을 좀 기대를 했었는데, 아, 우리나라에는 이 듀얼 머플러를, 아, 장착하지 않고 있네요. 그리고 adaptive cruise control을 장착하지 않은 것, 그것도 약간 아쉬운 점이긴 하지만, 옛날에 사 년 전에 이쿼녹스 삼 세대 모델이 나왔을 때 디젤 풀옵션 모델이 사천이백만 원에 이렇게 출시가 됐었는데, 사천이백만 원짜리 차에 adaptive cruise control이 장착되지 않았다, 이렇게 질문을 드리니까 이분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직까지 확실하지 않은 자율주행 기술은 장착하지 않는 것이 회사의 기본 방침이다. 뭐 이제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 년 전에. 근데 아직까지도 그 기조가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지엠이나 쉐보레는 그 자율주행 기술에 있어서는 세계 top class 하는 그런 드는 회사인데, 아직까지 뭐 미국에서 뭐 테슬라라든가 이런 기타 타 브랜드에서도 자율주행, 반자율주행 하다가 사고 나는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뭐 우리나라에도 그런 경우가 있죠. 사람의 목숨과 직결된 것에는 아무래도 좀 더 신중해야 되지 않나, 이제 그러한 생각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야간에 찍고 그리고 다시 한번 영상을 어, 찍어봅니다. 의외의 그 옵션은 액티브 에어러 셔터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거. 어, 이번에 연비가 좀 좋지 않다, 않다, 생각보다 연비가 좋지 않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쉐보레의 그 연비는 좀 보수적이죠. 좀 뭐라 그럴까, 돌다리도 두들겨 가는 스타일. 나중에 연비를 공개했다가 이 연비도 안 나온다 하면은 비판받을까봐 좀 연비를 낮춰서 공개하는 그런, 어, 감이 있죠. 보통 보면은 제 경우도 보통 뭐 고속도로 연비가 뭐 십사 점 오, 육 킬로미터 나온다고 이렇게 공인 연비 나왔지만 나름대로 정속주행 잘하면 한 이십 킬로미터 넘습니다. 아무래도 요것 이 차량도 나름대로 에코 운전 정도를 잘 하시다 보면은 아마 제조사 브랜드에서 공개한 실연비보다는 보통 고속도로 주행 그 공개 연비보다는 한 사에서 오 킬로미터 정도는 더 나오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합니다. 오늘 한번 주저리 주저리 떠 보았습니다. 이거 어댑티브 컨트롤을 부재. <laughs> 아, 사 년 전에도 그 흔한 어댑티브 컨트롤 안 달아주냐라는 이 소리를 들었는데, 아, 이번에는 또 어떤 볼멘 소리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어, 그리고 이제 요번에는 이제 파노라마 썬루프에 약간 인색한, 인색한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것도 약간, 아, 아쉬움이 있습니다. 어쨌든 전면 그릴 하나 바뀐 것도, 아, 상당한, 아, <laughs> 그런 큰 변화인 것, 아, 같습니다. 어, 가격대는 여러분들도 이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렸지만은 뭐 계속세 이-, 인하가 되면은 뭐 삼천백사만 원에서 프리미엄 등급까지 뭐 삼천백구십만 원 뭐 이렇게, 어, 갈 수 있는데, 어, 의외로 가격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상당히 좀 낮게 나온 듯 합니다. 저희 예상은, 저희 회사 사람들의 예상은 한 사천오백 선에 나온다는 얘기까지 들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아, 폭망을 하겠다, 이번에 또 폭망한다, 막 이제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 코레, 코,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서 제조 일수도 아, 많이 줄었죠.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철강재 확보도 어렵죠. 그리고 제조 일수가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본토 물량도 많이 쳐대지 못했죠. 그리고 반도체 대란으로도 또 자동차 생산 능력이 많이 떨어졌죠. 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이런 여러 가지 그 악조건에서도 가격이 올라갈 것이다 라고 이제 예상을 했었는데 태평양 바다 건너오는 가격치고는 좀 많이 싸진 거 아닌가 라는 이제 그런 생각을 어, 갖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주저리 주저리 많이 아, 떠들었습니다. 여러분께 그 좋은 정보가 아, 됐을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제가 마음에 드는 것은 이 전면 그릴 디자인, 전면 그릴 디자인이 아주 상당히 어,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이제 전 트림에 엘이디 헤드램프를 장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죠. 왜냐하면 헤드램프의 그 디자인이 상당히 그 날렵하게 얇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엘이디 헤드램프를 장착하지 않으면은 그 주위에 그 가시거리 확보가 잘 될 수 없는 상황이니까 엘이디 헤드램프를 장착하는 것도 나름대로 이제 변하면 변화라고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한 가지 아쉬운 점, 실내 인테리어에 변화가 없는 거. <laughs> 인포테인먼트가 약간 업그레이드 되고, 그리고 이제 무선으로 이제 연동이 된다라는 그런 변화가 어, 생기긴 했지만 눈에 보이지 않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laughs> 우리 새슬람이야 그러려니 하고 이제 어, 타고 다니겠지만 타 브랜드를 타고 다니시다가 쉐보레 차로 바-, 어, 다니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좀 약간 불편함이 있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참 이게 제가 뒷열 시트의 공간감 뭐 옛날에도 많이 올려서 아시겠지만 제가 백칠십사 센티미터인데 뭐 요 정도 되면은 제 손에 한 뼘에서 한 요만큼 더 공간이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면은 뭐 부족함이 없는 것 같고, 센터 터널이 없는 거, 센터 터널이 없-, 없어서 좀 더 넓게 앉을 수 있다 라는 이제 그런 장점을 여러분들께 어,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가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아트렉스를 삼 년 더 타고 지금 이 차로 개비 안 했던 게 약간 살짝 후회가 되지만 그래도 정든 디젤 이쿼녹스가 저는 좋습니다. 어, 어떤 분들은 이제 또 더 타고 이제 나중에, 어, 새로운 가-, 뭐 가솔린 모델이라든가 콜로라도 이런 거로 바꾸시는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뭐 한 사 년 더 타서 사 년 더 타서 아마 이쿼녹스 이브이, 이쿼녹스 이브이로 한번 <laughs> 어, 갈아타봤으면, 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 주저리 주저리 떠올렸습니다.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시고요. 아이고, 직장인 유튜버의 한계가 많이 느껴집니다. 아, 영상 제때제때 올리지 못한 거, 어, 죄송하고요. 최선을 다해서 <laughs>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시고요. 저는 다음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